민주주의를 훼손하는 가짜뉴스를 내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없애야지. 그래서 제가 망할 정도의 징벌배상, 검찰 내에서 기소와 수사를 분리할 필요가 있어요.
윤석열이 탄핵당하고 조기 대선 가능성이 높아지자 후한무치한 언론과 검찰이 오로지 이재명 대표만 막으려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왜 그렇게 이재명 대표를 두려워할까? 만약 민주당이 올해 정권을 교체한다면 일어날 일, 두근두근한 언론과 검찰개혁에 대한 이재명 대표의 공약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검찰과 언론개혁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계십니까?
언론은 사람들의 판단에 영향을 미쳐요. 그리고 민주주의를 지키는 데 중요한 제도이기 때문에 보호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보호를 악용해가 민주주의를 훼손하는 가짜뉴스를 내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없애야지. 그래서 제가 망할 정도의 징벌배상 제도를 반드시 도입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언론에 그동안 많이 시달렸잖아요.
저는 엄청나게 당했죠.
언론 때문에.
언론은 개혁 문제는 가짜뉴스를 내면 회사가 망한다. 이 생각이 들게 해주는 게 핵심입니다.
것 같은데.
검찰 얘기도 하나 해야지.
그렇죠.
의심하는 사람도 많은데. 근데 검찰 문제도 역시 제가 개인적인 피해를 엄청나게 많이 입은 사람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조국 교수께서도 사실은 이제 선택적 정의에 당한 거죠. 이 원래 방치된 부정의, 그러니까 부정 상태를 방치하는 거하고 선택적 정의를 비교하면요, 선택적 정의가 더 나쁜 겁니다.
네.
근데 윤석열은 선택적 정의를 행사한 거예요. 골라가지고 팍 파가지고.
그렇죠.
그리고 언론 플레이 해가지고 마녀사냥했잖아요. 저도 똑같이 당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동병상련이다라고 얘기도 할 수밖에 없었던 건데, 저 자주 연락해요, 사실은. 근데 이 검찰에 대한 개혁을 수사권 조정이 어떤 핵심이었고, 해방 이후 처음 한 거잖아요. 엄청난 성과고, 이게 안착되기를 바라는 게 정부와 청와대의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이 상태로 가는데, 이걸 경찰에다 혹시 수사권을 전부 몰아주면 검찰보다 경찰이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권력을 잃었을 때. 그러니까 그 완벽한 수사권 조정은 어떤 방식으로 할 건지는 검찰 내에서 기소와 수사를 분리할 필요가 있어요. 안에서. 왜냐면 서로, 서로 칸을 쳐줘야죠. 예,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개별 검사들의 권한을 줄여야 됩니다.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 거의 없는 제도가 있는데 죄가 돼도 기소 안 할 권리가 권한이 검사한테 있어요.
검사한테 있죠. 그렇죠.
기소 편의주의, 기소 재량주의.
예. 음.
죄 많이 지어가지고 사람 죽인 것도 기소 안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줄여야 됩니다. 그래서 기소 죄 되면 반드시 기소해라. 기소 법정주의하고, 기소 여부 판단을 검사가 하지 말고 배심들이 해라. 배심들이.
음.
그래서 기소 대배심. 근데 저 꼭 하나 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 전관예우니 뭐 검찰 고위 간부가 되면 개업해가지고 1년 만에 100억 벌었다는 둥, 그게 뭐예요?
음.
죄 되는 사람을 죄 없는 걸로 만들어준 대가일 가능성이 많지 않습니까? 정상적으로 죄 없는 사람이 그거 한테 몇 억씩 줄 리가 없잖아요.
음.
결국은 가진 사람들의 범죄를 덮어주고, 그거를 덮어준 대가로 돈을 받고, 그걸 하기 위해서 이렇게 고위직으로 가고 서로 막 인사교류.
고위직으로 가고. 예. 네.
이걸 없애는 방법이 딱 한 개 있습니다.
예.
형사사건 수임료를 제한을 해버리는 거예요.
아,
아, 예.
얼마 이상 못 받게.
예. 아하.
음,
형사사건 수임료 제한을 하면 전관예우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유착이 매우 어려워지죠.
어. 음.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검찰 개개인의 구조 자체에 힘을 빼는 작업은 상당 정도 됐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검사장 직선제, 직선제 해야 되거든요. 아까 얘기했던 대로 기소 개량주의를 최소화시키고 수임료 제한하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검찰 자체의 권한을 줄이는 게 다음 과제입니다.
네, 공감합니다. 사실 저는 지금 국면에서 대선을 말씀드린 거는 거의 처음 같습니다. 아직 가야 할 길이 많기에 한동안 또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확실한 것은 어두운 윤두창 강점기가 끝나가고 있음은 본능적으로 직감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이 후한무치한 정권이 늦어도 다음 달 안으로 끝나고 4월 날씨가 따뜻하기 전 다시 한번 이재명 대표께 투표하는 그날을 간절하게 기원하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